짠! 여기는 우유니고요. 오늘은 sunset이랑 day tour 합쳐져 있는 full day 투어를 하러 갑니다. 와, 차들이 엄청 많아. 어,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네, 여기는 기차 무덤이라는 곳이에요. 아마 기차들이 많이 죽어 있어서 기차 무덤인가 보지? 여기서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사진을 찍고 또 움직이나 봐요.
사진을 찍고.
여기가 기차 무덤이래요. 와, 약간 아이슬란드 갔을 때 그 비행기 밤에가 생각나는데?
그러게.
그런 약간 외로운 느낌이야. 오늘 날씨 진짜 좋아. 와, 멋있다.
됐어. 자, 사진 찍기 어렵습니다. 힘드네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네, 이제 장화를 갈아 신고 아마 여기 지금 소금 사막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어디? 아, 예쁘다. 어, 예쁘다. 밤에 봐도 예쁘인데 낮에 보니까 더 예쁘네.
해변가 같아.
다 구름도 예쁘다, 이만하면.
이래서 우기 때 와야 되는 거야?
Hoy mis deudas reciben perdón. Pago por el show. Me siento feliz porque si no soy yo, pues ¿quién?
아, 기분 좋아. 우유니 full day 투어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물론 사람을 잘 만나야 되는 것도 있지만 재밌네. 자, 여기가 국기샷 찍는 spot이에요. 이게 우리나라 국기가 되게 많다던데? 한 다섯 개 있나? 하나, 둘, 셋, 넷. 나머지 하나 어디지? 아, 예쁘다!
자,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짠.
뭘까, 이거? 감자가 없잖아, 근데. 응. 아직 좀 따뜻해.
아, 진짜?
응. 뭔가 돈가스 소스가 필요한 맛이야.
그래?
어, 우리 차 저기 있다. 아, 여기 차가 너무 많기 때문에 내릴 때 꼭, 오, 공룡. 오, 내릴 때 차 번호를 보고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와 동행한 젊은 친구들은 멋진 단체샷 촬영을 위해 미리 연습 중이었다. 나도 배울래. 당시 핫했던 지코의 아무 노래에 맞춰 나도 춤을 배워본다.
이제 식사를 마치고 정말로 우유니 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I build you up, you break me down, tear everything apart. I give you all I can, but then you.
오.
친구가 빌려줬어요. 판초. 저도 찍고 찍 입고 이제 저렇게 찍습니다.
Okay, one pose.
분위기는 사람 만나기 따라 다름이지만 아, 젊은 친구들이랑 함께 있으니까 에너지 넘치고 아, 너무 보는 게 너무 재밌네요.
One, two, three.
<laughs> 뭔 소리야?
아, 눈 너무 뻔해.
Okay, one pose. One, two, three, jump.
와!
One, two, three. Okay, ready?
Ready?
One, two, three, jump!
아, 다 틀렸어 지금.
Jump! Jump! Jump!
아! 이번엔 됐어. 보고 뛰었어 나.
Okay, attention. One pose. It's one pose. Is yes? Separate, separate.
그래, 우리 이러면서 바람이 perdóname.
One, two, three, let's go.
The line?
아하.
It's one person aquí. Una persona aquí.
One person aquí. Yo.
Yeah, okay, he. Todas las chicas allá.
지금 머리카락 위에 서 있는 느낌을 이제 나타내려고 사진을 찍고 있는데 과연 결과물은 어떻게 나올까요?
This video? This video is one.
이번에는 코로나 위를 이제 여기 코로나 위를 뛰어서 뛰어서 이제 프링글스 안으로 들어가는 샷을 찍을 겁니다. 결과물을 보시죠.
이제 마지막 인생샷을 건지기 위해 다시 또 달린다. 와, 우유니의 일몰이다. 미쳤다. 미친 일몰을 배경으로 한 마지막 단체 영상 투척!
So you thought you got it made for easy living, slipping out the back door. But it's not what you're made for. And there's
차에 올라간 샷을 남기고 싶어서 루이스에게 바디랭귀지로 설명을 했다. 루이스에게 허락받고 차 지붕 위로 올라가 본다. 여보, 어때? 잘 나와? 나 너무 행복해!
아, 진짜 여기 우유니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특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 완전 개탄 것 같아요. 진짜 최고. 진정한 우유니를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오, 태극기다.
Okay, group.
오!
Everybody could make a wrong turn. You waver and slip and you get burned.
네, 우유니 투어를 마쳤는데요. 이거는 진짜 꼭 해야 되고 루이스한테 꼭 해야 됩니다. 안 했으면 정말 우유니를 온 게 아니었어. 너무너무 좋은 하루였고 너무 완벽했고 친절한 가이드와 화창한 날씨, 멋진 sunset, 그리고 좋은 한국인 친구들까지. 아, 진짜 너무 perfect한 하루였습니다. 아, 여러분 우유니에 오시면 day tour 꼭 경험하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달리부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
In the sun, it's already begun. You are my one. With a simple mind, we should find some more time. We don't need to worry at all. It's already begun.